가 되기 때문에요.
본인으로서는 굉장히 들떠 있겠지만, 네, 경기에는 좀 집중은 해줘야.
그대로 슛! 안으로 몰고 들어옵니다.
아, 뺏겼어요.
이번에도 지금 수비 쪽에서 끌면서 상대에게 패스 크로스 김재현!
자, 걸리네요. 김재환 슛!
텐데요. 지금 스로인 연결해 줍니다.
아, 돌아서나요?
돌아서서 그대로 슛!
슛!
마지막 골키퍼 선방!
아, 박지영 선수의 선방입니다.
김태봉 가운데로 패스 연결. 장혁진 오른쪽으로 연결해 줍니다. 안쪽 크로스!
아, 걸렸는데요. 슛! 전반 초반부터 그랬고요. 후반전에서도 그런 모습 이어집니다.
네, 오른쪽 사이드 돌파에 들어갑니다. 안쪽 패스 연결 좋았습니다. 그대로 오른발 슛!
슛!
하지만 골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안쪽 크로스!
아,
뒤로 흐르는 볼.
임종욱 선수가 재빨리 또 가담을 해줬습니다.
왼쪽에서 임종욱.
아, 개인기를 부려봅니다.
안쪽 크로스! 뒤로 흐르는 볼. 김재환! 그대로 슛!
슛!
하지만 수비 못 맞고 굴절됐습니다.
아, 상대 수비가 또 몸을 던져서 막았어요.
안쪽 크로스! 수비 발 맞고 뒤쪽에서 진창수가 공 잡습니다. 뒤로 패스 연결. 김태봉 오른발 슛!
네.
하지만 역시 <laughs> 지금 오히려 리턴 패스가 됐습니다.
아, 이번에는 이상근 선수가 하재호 선수의 크로스를 좀 맞았어요.
김재환에게 패스 연결됐습니다.
아, 뚫렸어요.
김재환 반대로 돌아서면서 안쪽 크로스!
본인이 해결을 하겠죠?
하지만 수비 발 맞고 나온 볼.
아,
다시 한번 오른쪽 발로 크로스 해봤지만 수비에게 연결이 됐습니다.
신영 감독의 선택입니다.
짧게 연결, 안쪽으로 패스 연결, 헤딩, 그리고 왼발 슛!
아, 구현서 떨궈주고요.
다시 오른발 슛!
슛!
여기서 장혁진
아, 패스가 좋았어요.
오른쪽 패스 연결, 안쪽 바로 연결해주면서 이제 패스, 헤딩!
이제 마무리 슈팅이 필요합니다. 헤딩! 아, 구현서 선수의
입니다. 하지만 수비가 먼저 걷어냅니다.
아, 빼냈어요.
김태봉 공 빼냈습니다. 왼쪽 사이드 돌파, 안쪽 크로스, 수비 헤딩, 장혁진 안쪽 크로스 헤딩.
아, 접전이 돼요. 아, 네.
하지만 골키퍼가 공을 잡아냈습니다. 길게 걷어내면서 주심의 휘슬이 울렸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창원시청이 강릉시청을 전반전 14분 30번 송근수의 선취골, 그리고 44분 8번의 최명성의 추가골, 전반전 45분 추가 시간에 30번 송근수 선수.
저.